여러분, 집에 들어왔을 때 무슨 냄새가 나시나요? 어떤 집은 커피 냄새가 나고 어떤 집은 반찬 냄새가 나죠. 그런데 어떤 집은요? 아무 냄새도 안 납니다. 오늘 사연은 그런 집에서 살아가는 한 남자의 이야기예요. 남의 집 밥 냄새를 배달하면서 정작 자기 집엔 밥 냄새 한 번 나지 않는 사람. 그가 잃어버린 건 밥이 아니라 삶의 온기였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비가 내리던 밤이었어요. 그날따라 공기가 묘하게 눅눅했고 오토바이 브레이크가 손끝에 달라붙는 느낌이었죠. 골목 끝집 문틈 사이로 흰 김이 새어나왔고 그 안에서 아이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밥 먹자. 그 한마디에 오토바이 엔진음이 잠시 멎은 것 같았어요. 그 냄새, 밥 짓는 냄새였어요. 쌀이 익으며 내는 구수한 냄새가 빗속에서도 스며들었죠. 괜히 마음이 저릿했어요. 그 집은 따뜻해 보였고 나는 그 문 밖에서 비를 맞고 있었거든요. 앱이 울렸습니다. 지연 위험. 나는 스로틀을 잡았고 그 냄새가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내가 그 냄새 하나에 버티고 있었다는 걸요. 현관 앞 남자는 나를 보자마자 인상을 썼어요. 늦었네요. 별점 하나. 그 말은 가볍게 들렸지만 마음은 묘하게 무거워졌습니다. 죄송합니다. 길이 막혀서요. 그는 대답 대신 휴대폰을 들이밀며 사진을 찍었어요. 고객 불만 접수. 그 문구가 화면에 떴습니다. 그때 기분이 어땠냐고요? 마치 내 존재가 점수로 매겨지는 기분이었어요. 괜찮은 척했지만 사실은 너무 불쾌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단말기 삑 소리가 계속 귓가에 맴돌았어요. 그날 밤 그 삑 소리가 꿈속까지 따라왔습니다. 편의점 캐노피 아래서 젖은 봉투를 갈아 끼우고 있었어요. 그때 어떤 여자가 우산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기름 묻었네요. 환불해주세요. 말투는 차분했지만 표정은 불쾌했어요. 나는 고개를 숙이며 단말기를 꺼냈죠. 환불 처리 버튼을 눌렀을 때 그 짧은 삑 소리가 또 심장을 찔렀습니다. 손가락에 묻은 기름이 비와 섞여 번졌어요. 괜히 비가 원망스러웠습니다. 나는 쓰레기통에 봉투를 버리며 손을 닦았어요. 하지만 아무리 닦아도 냄새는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알았어요. 모욕은 말보다 냄새로 남는다는 걸요. 집 문을 열었을 때 텔레비전 소리가 가장 먼저 맞이했습니다. 왔어? 치킨 시켜놨어. 먹어. 아내는 소파에 기대서 화면을 보고 있었죠. 나는 냉장고 문을 열었어요. 찬 공기가 얼굴로 확 밀려왔습니다. 반찬통은 비어 있었고 아이 간식만 가지런했어요. 오늘은 밥 좀 해줄 수 있어? 그녀는 짧게 말했어요. 나도 피곤해. 요즘 누가 밥해 먹어? 그 말에 뭐라 할 수 없었어요. 냉장고 문이 퍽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컸어요. 그 소리가 내 마음 같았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집은 더 이상 밥 냄새가 나는 집이 아니라는 걸요. 며칠 뒤 병원에서 건강검진 결과를 받았어요. 고지혈증입니다. 평생 관리하셔야 합니다. 의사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지만 내 귀에는 평생 약 먹으세요 로 들렸습니다. 손에 쥔 처방전이 땀에 젖어 잉크가 번졌어요. 복도 끝에서 문이 열리며 찬 바람이 들어왔죠. 그 바람이 내 안에 어떤 것을 식히는 느낌이었어요. 병원 문을 나설 때 소독약 냄새가 내 옷에 배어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밥 냄새가 더 그리웠습니다. 그건 단순히 음식의 냄새가 아니었어요. 살고 싶다는 냄새였어요. 대기구역에서 진호를 만났어요. 그는 늘 장난스럽게 굴었죠. 넌 아직도 집밥 타령이냐? 밥 냄새가 있으면 좋잖아. 그는 피식 웃으며 말했어요. 냄새로 돈 벌어? 별점이 밥이지. 그 말이 웃기지도 않았어요. 나는 잠시 침묵했죠. 밥은 돌봄이야. 그가 어깨를 으쓱하며 담배를 집어넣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세상이 바뀌었고 나만 멈춰 있었다는 걸요. 그래도 나는 그 말을 끝내 삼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냄새라도 좋잖아. 그 말이 내 마지막 자존심 같았습니다. 아이의 말은 늘 예고 없이 찾아왔어요. 아빠, 우리 집은 왜 냄새가 없어? 그 말이 너무 순수해서 아팠습니다. 나는 잠시 말을 잃었어요. 친구 집은 밥 냄새 나는데 곧 나게 될 거야. 그렇게 말했지만 내 목소리는 작았어요. 아이는 고개를 갸웃했고 나는 쓰레기 봉투를 묶으며 창문을 열었어요. 밖에서는 비가 내리고 있었죠. 비 냄새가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생각했어요. 냄새 하나 없는 집이 이렇게 공허할 수도 있구나 하고요. 그날 밤 참다 못해 말했어요. 오늘도 시켜 먹자. 시간이 없어. 아내의 말에 나는 컵을 내려놓았어요. 난 밥이 먹고 싶어. 나도 힘들어. 당신만 힘들어? 그 말에 피가 거꾸로 솟았어요. 하루 종일 배달했어. 그래서? 밖에서 사람도 만나고 난 하루 종일 집에 있어. 그때 컵이 쓰러졌고 콜라가 테이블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그 소리가 마치 눈물처럼 들렸습니다. 나는 냉장고 문을 열어 반찬통을 꺼내 보여줬어요. 이게 다야. 냉장고 불빛이 내 얼굴을 비추었죠. 그 순간 우리 사이엔 냉기만 남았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가정이라는 단어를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다음 날 단체 채팅방이 울렸어요. 진호 사고. 한 줄짜리 메시지. 사진 한 장. 도로, 천막, 빗물, 그리고 파란 불빛. 손이 떨렸습니다. 장례는? 내일 피크타임. 이모티콘이 몇 개 더 올라왔습니다. 나는 폰을 끄고 오토바이를 켰어요. 진동이 손끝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그때 알았어요. 사람은 정말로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 있다는 걸요. 그리고 냄새도 기억도 말도 함께 사라진다는 걸요.
비가 여전히 내리고 있었어요. 도로 위에서 나는 오토바이를 세웠습니다. 헬멧을 벗자 빗방울이 얼굴을 때렸어요. 기름 냄새가 섞인 빗물이 코끝을 스쳤죠. 그 순간 이상하게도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손이 떨렸고 심장이 뛰었습니다. 나는 브레이크를 더 세게 쥐었어요. 하지만 결국 놓았어요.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아주 작게 손끝에서 피어올랐어요. 그날 이후 나는 조금씩 멈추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 불은 꺼져 있었어요. 아이의 숨소리가 잔잔했고 아내는 소파에서 잠들어 있었죠. TV 불빛만 깜빡였어요. 나는 불을 켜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둠 속에서 가방을 벗고 조심히 부엌으로 걸어갔어요. 그때 스마트폰이 진동했어요. 배달 요청 단골 고객, 추가 수당 3,000원. 그 작은 진동이 손끝을 자극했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지금 나가면 돈이 되는데 오늘만 참자. 그때 아내가 잠결에 중얼거렸어요. 또 안 나가? 그럼 벌점이잖아. 목소리는 피곤했지만 그 한마디가 내 마음을 찢어놓았어요. 나는 휴대폰을 뒤집어 놓았어요. 그리고 조심히 쌀통을 열었습니다. 쌀알이 자작자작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물에 손을 넣자 찬물이 스며들었죠. 그 감촉이 묘하게 따뜻했습니다. 그때 다시 알림이 떴어요. 배달 마감 10분 전. 하지만 나는 버튼을 누르지 않았어요. 대신 밥솥 버튼을 눌렀습니다. 딸칵. 밥솥 불이 들어오자 TV 화면의 광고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요즘 누가 밥을 해먹나요? 그 문장이 내 귓가에 오래 남았어요. 잠시 후 밥솥에서 하얀 김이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그 냄새 정말 오랜만이었어요. 손끝이 떨렸지만 마음은 잔잔했습니다. 그때 아내가 고개를 들었어요. 이 시간에 밥 짓는 거야? 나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응. 이제라도 냄새나게 하려고. 그 말 뒤로 휴대폰 진동이 멈추고 TV 불빛이 천천히 꺼졌습니다. 밥솥에 김이 천장을 타고 올라가 창문 틈새로 흘러나갔어요. 그 냄새가 어둠 속으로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김이 사라진 그 자리를 다음날 아침 햇살이 대신 메웠습니다. 그 냄새는 여전히 집 안에 머물러 있었어요. 아침이 밝았어요. 부엌엔 밤새 지은 밥 냄새가 남아있었죠. 햇살이 식탁 위를 천천히 덮고 아이의 작은 손이 밥그릇을 잡았습니다. 아내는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봤어요. 우린 그저 밥을 먹었어요. 뜨거운 김이 얼굴을 스치고 그 냄새가 창문 밖으로 흘러나갔습니다. 밖에서는 오토바이 소리가 멀리 들렸어요. 나는 잠시 그 소리를 들었지만 이내 밥 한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이제 우리 집에도 냄새가 나네.
그 한마디로 충분했어요. 세상은 그대로였지만 그날의 아침만큼은 따뜻했습니다. 그땐 몰랐어요. 매일 맡던 밥 냄새가 그렇게 큰 의미인 줄은요. 그 냄새 하나로 마음이 살아나고 가족이 이어진다는 걸요. 지금은 알아요. 사람을 살리는 건 돈도 아니고 편리함도 아니에요. 그저 밥 한 그릇, 그 냄새 하나였어요. 그래서 오늘도 저는 밥을 짓습니다. 그 냄새가 우리를 다시 이어줄 거라 믿으면서요. 그땐 몰랐습니다. 밥 냄새가 그렇게 따뜻한 말인 줄은요. 지금은 알아요. 사람을 살리는 건 돈도 편리함도 아니에요. 그저 밥 한 그릇에 담긴 마음이었죠. 여러분, 오늘은 누군가에게 밥 냄새 한번 선물해 보세요. 생각보다 그게 가장 큰 위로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이 이야기의 다음 냄새가 됩니다. 감사합니다.